그 중에, 치매를 예방할 수 있는 그러한 부분, 예, 진인사 대천명이 있습니다. 따라해 진인사 대천명. 진인사 대천명. 네. 예, 예. 그래서, 치매 예방 칠대 운동이라고 제가 붙였는데, 어, 진인사 대천명은요, 우리가 열심히 하고, 어, 이루어지는 것, 뜻은 하나에 맡긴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그걸 이제 첫자를 따가지고, 예, 이렇게 만든 거예요. 뭐, 한 가지 더 넣는다면, 쓰리고까지겁 자, 따라합니다. 3리고 예, 이렇게 예, 일곱 가지가 들어가야 되는 거죠. 첫 번째가 진, 진. 자, 우를 띄어야지 시작! 진. 예, 뭐예요? 진 땀나게 <laughs> 운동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운동은 뭐예요? 땀나도록 해야 돼요. 그러니까 운동을 뭐이산 상부가 듯이 이거 안 하는 것보다는 낫죠. 그죠? 근데 땀나도록 운동할 때 의사들이 보니까 훨씬 더 치매 위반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르신들도 좀더 이게 힘들지만 더 빨리 걷도록. 그래서 땀이 나도록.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빨리 걷기 해가지고 땀이 나도록 하는 것이 훨씬 더 뇌가 활성화되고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된다. 자, 운동에는 세 가지야. 첫 번째 뭐예요? 그렇지. 유산소 운동. 공부했어? <laughs> 어, 여기서 나온 것 같은데. 아, 자, 유산소 운동. 유산소 운동. 말이라도 크게 따라 해봐. 유산소 운동. 예, 유산소가 운동이 뭐예요? 뛰는 거, 걷는 거, 이게 유산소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운동을 예, 많이 하셔야 되죠. 그 다음에. 가르쳤어야 될까? 언제 했어요? 오, 아니, 또 했대요, 본인은 또. 예, 근력. 자, 연세가 들어가면 근력이 빠져요. 근육량이 빠지고. 근데 이런 것들, 근육과 근력과 뭐 이렇게 악력, 뭐 이런 부분들은요. 치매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빠지면 훨씬 더 치매 발병률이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어르신들도 뭐요? 예, 실버, 우리 노인분들도 근력 운동 하셔야 되는 거예요. 푸셔도 그러니까 예. 하시고 잇몸을 익기도 하시고 처음에는 잘 안되지만 네, 정리하기 위해아 이게 노래 맞춰서 해야 되기 때문에 합작작이 되기기 중요해요. 나중에 노래 나올 때한 번만 더 훈련합니다. 엄지 엄지 부터 시작. 엄지 엄지 자, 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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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기 중기 약기세끼합합0분 20, 30분. 20, 30분. 세 번만 0분 20, 30분. 20, 30분. 20, 30분. 20, 엉기 분 20, 30분. 20, 30분. 지0 3기분 20, 30분. 기0 3기분2기 30분. 20, 30분. 20, 3 야 여기만 시작. 봐봐 아, <laughs> 상태들이 안 좋아 이쪽으로 가자. <laughs> 자 여기만 시작. 가 오나 구름 위엔 또 햇살 있지 내 앞길을 막는 그 무엇도 난 두렵지 않아 오늘이 힘들다고 내일 없나 태양은 내일 다시 떠요 꿈이 없는 사람 아무것도 얻을 수 없어요